플란체 격파 도전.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네, 접니다. 오늘 태권한류. 네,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요, 발차기 배우러 왔습니다. 사실 제가 오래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 초등학교 정문 앞에 이제 뭐 다니면 이거 줄게 하면서 비비탄총 얻으려고 태권도를 잠깐 다녔었는데 그때 발차기를 잠깐 배운 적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또 극한의 상체충 아니겠습니까? 맨날 상체 운동만 하다가 오래 묵혀둔 이 발차기를 한번 쓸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군말 없이 바로 들어가시죠.
네, 접니다.
네, 접니다.
네, 접니다.
네, 지금 도장에 도착해서 바로 환복을 했는데요. 객관적으로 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태권도 한번 배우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를 가르쳐 주실 스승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오시죠.
반갑습니다.
와. 와.
아유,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태권도의 대중성. 야, 우리가 뭐라고 소개했지?
네, 접니다.
태권도의 모든 콘텐츠들을 대중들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재밌게 풀어내는 태권한류 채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준명 씨가 배워볼 컨텐츠는 사실 모든 근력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조금 고난이도로 바로 갈 거예요. 태권도의 기초, 준비부터 주먹 찌르기, 구비 이런 건 빠르게 넘어갈 거고요.
네. 네.
540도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뒤공중 돌기에서 앞차기가 있어요. 이게 이제 응용 익스트림 태권도라는 응용 기술인데 그거를 한번 해보실 겁니다. 자신 있습니다.
5, 60% 정도?
5, 60% 정도.
네.
제가 볼 때 오늘 무조건 100% 성공할 수 있어요.
아, 그런가요?
99%. <laughs> 아니, 1%의 사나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오늘 태권도를 한번 감히 제가 정복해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바로 제가 괴롭히겠습니다.
그냥 웃으면서 해야지.
9, 8, 3, 2. 야, 영훈아. 9, 2, 1. 오케이.
네, 접니다.
원래 뒤공중 돌기 너무 잘하세요. 저는 그래도 원래 뒤공중 돌기 이런 거는 못 하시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원래 하려고 했던 거 뒤공중 돌기에서 앞차기, 여기서 요거를 하려고 했는데 요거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살짝 이런 느낌.
일단 그 아까 처음에 하셨던 것부터 먼저 그러면 네.
처음에 했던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그냥 뒤공중 돌기에서 무릎 접으실 때 차고 접으시면 돼요.
네.
그냥. 혹시 모르니까 제가 여기 보조를 조금 할게요. 네, 무릎을 접을 때 그냥 차고 그냥 접으면 돼요.
여기서 아, 방금 찬 것 같은데 아닌가요?
방금 찼어요.
네.
방금 찼어요. 이렇게 무릎을 들고
아,
일단 뒤공중 돌기 앞차기 이미 성공하셨어요. 격파 한번 해볼까요, 바로?
격파요.
네.
바로 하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뛰시면 다칠 수 있어요.
도전!
끼는.
네.
성공!
성공인데 너무 아프.
자, 오늘 뭐 할 게 540도니까 바로 원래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도 다 해야 되지만 바로 이제 뒤후려차기 540도에서 나오는 최종 발차기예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요 뒤후려차기. 이게 540도에서 마지막 최종에서 나오는 발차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익히고 넘어가야 돼요. 여기서 45도로 들어준다. 여기서 중요한 게 45도로, 그렇죠. 45도로 무릎이 들려 있고요. 얘가 열려 있어야 돼요. 이 어깨가. 어깨가 정면으로 열려 있고 뻗은 상태에서 일자로 가고, 그리고 어깨가 반대로 닫아주고요. 넣으면서 상체를 숙여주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다시 한번, 아예 여기서부터 바로 이 중심, 이 발을 들면서 하나, 그렇죠.
여기서 여기부터 할까요?
하나, 발 들고 상체 열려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둘, 발 가면서 어깨 반대로. 그렇죠.
아, 이건 진짜 잘한다. 이거는 리얼 잘해.
아, 이건가요?
이건 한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잘해. 한번 밑에 한번 차볼게요.
네, 정확도가 좀 많이 낮은.
아니, 그냥 손 차도 돼요. 그냥 차고 싶은 대로 차세요. 그렇죠!
오.
나이스. 자, 이 정도면은 진짜로 훌륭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사실 뭐 수백 번, 수천 번 이제 반복을 통해서 이제 익혀야지 익숙해지는 거지. 처음에 이 정도면은 진짜 뭐 상위 1%. 자, 그럼 바로 다음 넘어갈게요.
네, 바로 갑니다.
발 들어서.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서라! 일어서! 어서 일어서!
될 거야.
네, 접니다.
했다. 와,
야, 이거 잘했다.
진짜.
눈물의
아, 진짜. 와, 진짜 제일 괜찮았다. 와,
방금 진짜 잘했다.
진짜로. 네, 오늘 태권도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엄청 재밌으면서 그만큼 힘들어요.
아,
오늘 정말 너무나 <laughs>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혹시 저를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어떤 느낌이 있으세요?
네. 네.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네.
아, 저는 준명 씨 평소에 보면서 무중력의 왕, 맨몸 운동 1인자, 미친 운동 신경.
네.
거기서 한 개는 뺄게. 미친 운동 신경은 뺄게. <laughs> 최고의 노력파.
네.
<laughs> 진짜 노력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걸 느꼈어요. 오늘 해보시니까 집념 대단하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태권한류에서 태권도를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